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양고추로 매콤한 고추부각을 해볼게요. 청양고추 오백 그램 반 갈라주세요. 청양고추로 부각을 하면 매콤하게 맛있어요. 찬물로 한 번만 씻어주세요. 씨도 빼고 아린맛도 빠집니다. 씻은 후 바로 밀가루 삼백 그램을 채로 뿌리면서 입혀주세요. 밀가루 입히고 찌고를 저는 한 번만 하지만 두 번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. 찜기에 삼 분만 쪄주세요. 많이 찌면 곤죽이 됩니다. 되도록이면 조금씩 여러 번 쪄주세요. 서로 붙고 뭉친 곳은 설쪄지고 합니다. 건조기에 잘 펴서 말릴 건데요. 없으시면 채반에 펴서 자연 건조하셔도 됩니다. 번거롭고 시간도 걸리고 힘들지만 여름반찬 중에 이만한 반찬도 없지만 시원한 맥주 안주로도 좋습니다. 저녁 때 건조기에 칠십 도로 여덟 시간 말리면 아침이면 바짝 말라 있더라고요.
좀 더 앞으로 가서. 됐네. 내가 확대하면 돼.
소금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 준비해주세요. 이제 중불로 중간 온도에서 은근하게 튀겨줄 겁니다. 너무 높은 온도에서 튀기면 타버립니다. 단짠단짠 맛을 좋아하시면 설탕, 소금을 더 넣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이틀에 걸쳐 고추부각 해보았는데요. 꼭 이렇게 해보시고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